안녕하세요. 이번 후기는 그 설하야님과 거래한 도안거래 후기고, 일단 여기 주소가 보여서 제가 일단 포장 박스만 뜯고 왔고요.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좀 많아서 일단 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일단 빼주고 왔고요. 여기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설하야님과 거래한 게 좀 많아서 영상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찬이 첫사랑 포토카드고요. 재질은 유광 귀돌이에요. 여기 퍼스트로 첫사랑이라고 영어로 써있어요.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우지 노트고요. 이제 제일 작은 사이즈. 재질은 팝셋 펄즈 Sweet My Red 우지 노트고요. 이게 한번 거래 파기가 됐는데 설하야님이랑 재거래를 했던 도안이에요. 이렇게 왔고요. 이건 우지 네잎클로버라는 노트고요. 다 개별 포장이 돼 있고요. 이건 유광이에요. 이런 도안, 이런 도안. 근데 속지는 유광이고 되게 실사가 되게 예뻐요. 역시 저는 노트 재질은 유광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노트도 5권 잘 왔고요. 다음은 이거는 세트 도안인데요. 이 도무송이랑 이렇게 세트인데 도무송은 아마 2세트일 거예요. 20장, 40장인가 20장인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도무송이 왔고요. 이건 홀로그램 포토카드예요. 포장이 돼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되게 포장을 되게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요런 도안이고요. 이 도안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잘 안 들어가네요. 포장을 빼도록 할게요. 영상이 끊겨서 이어 찍도록 할게요. 이건 우지 엽서고 따로 뜯어보진 않을게요. 이만큼 왔고요. 이건 마지막 우지 소봉투인데 이런 도안이에요. 이만큼 잘 왔습니다. 이렇게 설하야님과 거래한 후기였고요. 다음 영상 아마 또 다른 후기 영상을 찾아올 것 같아요. 그럼 안녕.